네네.
특히 이번에 엑스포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네. 예.
네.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일단 실패를 했습니다.
충격적으로 실패했습니다.
충격적으로 실패했다. 네. 네.
네네. 글쎄, 처음에 저희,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결과가 보도됐을 때 제가 기절할 뻔했습니다. 정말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29표는 너무 충격적입니다.
29표. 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해외 언론 비서관으로 있었지만 제가 해야 할 역할 중에 하나가 이제 대한민국을 떠난 해외에서의 홍보에 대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 당시에는 이제 어, 2년 전, 2년 반 전쯤 좀 거슬러 올라가겠죠. 저희가 아직 본격적으로 유치에 대해, 유치전에 대해서 뛰어들거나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어, 어느 정도 분위기를 달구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내용 파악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요번에 결과표를 성적표를 딱 받아보고 뭔가 잘못됐구나. 이건 아니다. 이거는 정말 그동안 제가 청와대를 떠난 지가 이제 한 2년 남짓 되죠.
네.
뭔가 있었다. 이거는 제가 그 당시에 파악했던 숫자보다도 훨씬 적은 거고, 어, 저희도 이제 해외 홍보를 총괄하는 사람으로서 어쨌든 언젠가 우리 정부가 만약 계속해서 유치전에 마지막까지 가야 된다면 언젠가는 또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안이었고요. 또 나름대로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뭐 주한 공관이라든지 외신이라든지 이런 친구들 통해서 분위기 어때 이런 체크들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이렇게까지 참패가 될 거라고는 정말로 예상할 수 없었는데 이 정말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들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가정하는 것은 좀 우습지만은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가 계속 이어졌다. 그러면 몇 표 받았을까요?
글쎄요, 뭐 그거를 우리가 이겼다라고 예단하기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까지 처참한 성적표는 절대 받았을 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 이, 뭐 최종 2차전으로 갈 거냐 말냐는 뭐 예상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저는 그리고 제가 떠나기 직전에 어떤 파악했던 바에 의하면 그래도 근접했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아, 정권을 넘겨주기 전에 문재인 정부 때도 엑스포 하자는 이야기가 있었으니까 그렇죠.
예. 저희가 유치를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때 문재인 정부 마지막 판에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는 근접했다.
예, 예, 근접했다라는 여러 가지 정황상, 어, 제 뭐 외신 네트워크를 통하든 내지는 뭐 외교관 네트워크를 통하든 또 해외에 있는 친구들을 통했었을 때, 어, 니네 분위기 탔다 이런 말들을 들었기 때문에 음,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어, 뭐 우리가 최종 승자가 된다라는 확답은 그 당시에는 못할 상황이었습니다.
아, 사우디아라비아하고. 네. 네.
기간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하지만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는 분위기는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난 2년 동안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했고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이제 떠난 다음이라 뭐 속속들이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분명히 뭔가가 잘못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정부 2년 동안 점수를 까먹은 거네요.
까먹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그래서 이제 그와 관련돼 가지고 사실은 며칠 전에 이제 더 디플로맷이라고 하는 외신에서 어, 제가 생각했던 부분을 그대로, 그대로 짚어준 부분이 있습니다.
아, 외신에서, 예. 음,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좀 안타까운 측면이 있습니다. 어, 문, 어, 윤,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하고 한 4, 5개월 지났을 때 미국과 일본의 편중된 외교를 펼치면서 제가 어 이렇게 되면은 엑스포 유치가 많이 어려워질 텐데 라는 느낌을 그때부터 받기 시작을 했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제 얼- 며칠 전에 나왔던 디플로맷. 디플로맷이라고 하는 매체는 사실 외교가에서는 상당히 알려진 외교 전문 매체고 외교관들 내지는 뭐 어, 그 외교 무대에서는 상당히 널리 어, 읽히는 그런 매체이기 때문에 어, 짚어주는 포인트들도 상당히 예리하고 이런데 거기서도 아니나 다를까 이번 전략의 가장 큰 실패는 미일에 편중된 외교였다라는 말을 합니다.
외교 전문 매체죠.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미국이 초강대국이고 어, 세계 영향력을 가장 많이 나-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미국이 도와줬으면은 된다 뭐 이렇게 보지 않나요?
네네. 네. 근데 저 근데 그렇게 단순하게 볼 만한 게 세계가 아닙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숫자상에? 아,
예를 들면은 왜 여기서도 그런 말씀을 하고 이제 그거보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안 했습니다만 제 견해를 조금만 더 덧붙이자면 중국이 이제 그 해외에서 그래도 중국의 말을 따르도록 할 수 있는 나라가 대강 어림잡아 30에서 35개국 정도 됩니다.
아 그렇게 많습니까?
특히 예 많습니다.
네.
어, 그 이제 그 그들이 이제 일로 정책인가 이렇게 하면 1대1로 하면서 경제적으로도 많이 예속이 되어 있고 또 외교 관계도 많이 두터워졌기 때문에 중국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1대1로.
물론 미국이 가장 큰 파워를 갖고 있는 것만큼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역시 이제 경제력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고 또 지난 한 10년, 10여 년 넘게끔 아프리카, 그다음에 남미 이런 쪽에다 많은 공을 들였기 때문에 적어도 외교 무대에서 미국 쪽보다는 중국의 말을 더 잘 들어라고 하는 국가들이 어림잡아 30에서 한 35개국은 됩니다.
네. 그 보통 이제 우리 중국의 1대1로 이야기할 때 중앙아시아의 각종 뭐 아프간 국가들.
네네. 중앙아시아도 예, 예.
근데 거기 이제 중국의 영향권이 있다는 이야기.
그다음에 아프리카 쪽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아프리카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완전 몰표를 줬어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뭐 그 현장에 있- 있고 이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에, 어떤 변화의 조짐은 없었지만 저는 요번 결과에 중국도 상당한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부에 대해서가 들어서고 나서 중국에 대해서 펼쳤던 어떤 외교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중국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까? 지금 뭐 얼마 전에 그 정상회의도 회담도 지금 거부하고 이런 상황이 나면은 어, 중국과 가까운 외교 관계에 있는 경제적으로 상당히 관계가 깊은 나라들에게 뭐라고 했겠습니까?
네.
이번 한국 지지하지 마라고 하- 했을 만한 개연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음.
근데 또 아프리카만 있는 게 아니라 남미에도 또 그런 식의 남미에도 많이 있습니다.
아, 남미에도 있습니까? 네.
그 자원 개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중국의 영향력이라는 게 우리가 여기 생각하듯이 미국과는 상대가 안 돼. 이렇게 파악을 하기 시작을 하면은 대한민국이 상당히 곤란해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저는 어 중국과의 그렇게 관계가 소원해지면서 엑스포 카드 버리는 거야 라는 우려가 있을 정도로 어, 균형을 맞췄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또 한 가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면서 저희가 또 러시아하고도 또 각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네.
러시아는 중국만큼의 어떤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은 없습니다만은 거기도 어림잡아 한 네다섯 국가는 아직도 동구권에서 그 과거의 영향력 같지는 않지만 많이 있습니다.
뭐 벨라루시라든가 발틱 국가들 네.
그리고 러시아하고도 그렇게 좋지 못한 관계가 됐었을 때 물론 뭐 그것 이것가 다가 아닙니다. 외교에서는 또 다른 것들도 또 얻어야 되고 뭐 내줘야 되고 이런 관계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만은 엑스포 유치라고 하는 것을 이제 초점을 놓고 봤었을 때는 전체 이번 정부의 전체적인 외교 프레임 틀이 엑스포를 유치 성공적으로 유치하기에는 아주 불리한 방향으로 계속 갔었다는 거죠.
음.
그런 측면들이 이제 이렇게 처참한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뭐 기타 요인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이제 세간에 이야기되는 뭐 마지막 PT가 문제가 아니었느냐, 그 다음에 어 뭐 정말 나서야 할 사람들이 나서였는 나섰는가라는 좀 그- 그런 의구점들도 있습니다.
예, 프레젠테이션. 예.
소위 그래도 세계적인 문화나 정서의 어떤 이해도가 높은 어 뭐 여당 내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전면에 나서면서 조금 설득 작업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조금 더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검사들이 너무 많이 나섰죠. <laughs> 검사님들께서 수사를 하고 나면은 전문가가 된다라고 하는 아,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 정부다 보니까 좀 너무 그런 전문성이 떨어지는 분들이 이 전면에 나선 게 아닌가라는 좀 우려를 갖고 있었습니다.
법무부 장관도 엑스포 관련해서 출장을 갔답니다. 그분이 어떤 몇 표라도 이게 가져왔을까요?
글쎄요, 뭐 어, 일단 언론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뭐 몰타하고 알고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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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나라를 갔다라고 돼 있는데 어, 저는 그 뉴스가 딱 터졌을 때 좀 의아했어요.
네네.
첫째, 법무부는 주무부처가 아닙니다.
그렇죠.
어, 이 엑스포 관련해서 주무부처라고 한다면 외교부, 문체부 뭐 이런 정도, 내는 산업부 이런 정도가 주무부처라고 해서 자기네들이 어떤 그 유치 활동을 하기 위한 어, 뭐 어, 출장을 간다거나 이런 거는 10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네.
왜 갑자기 법무부 장관이 가지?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하지? 뭘 내놓을 수 있지? 뭐를 협상하지? 정말로 의아했고요. 가- 그 당시에 갔던 나라가 뭐 한 어떤 나라를 폄하하기 위한 건 아니고 그 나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정을 해서 그 나라 표 하나 갖다 갖고 왔다 하더라도 한 표가 갖고 온 거 아닙니까? 그 나라라고 하는 영향력이 지금 내일 모레 이제 결전이 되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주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국가라고 하는 데들을 가서 방문해 설득하는 것도 아니고 전략 지금 아까 말씀드린 diplomacy도 전략적 완전한 실패였다라는 말을 하고 저- 외교 전략의 완전한 실패였다라는 것도 지적을 하는데 첫째는 법무부 장관이 가야 할 사람이었나?
네, 네. 아, 전략적 실패였다. 네. 예.
라는 거에 대한 저는 <laughs> 사실 잘 모르겠고
저기 엑스포 안 도와주면은 압수수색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뭐 그렇게 통할 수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한 가지는 갔다라고 하는 국가 자체가 과연 주변 국가에 우리에게 좋은 인상을 넘 이렇게 그 뭐 파급력이 있는 그런 국가인가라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어, 파급력이 있느냐. 몰타를 갔다고 들었거든요.
몰, 몰타하고 어, 또 그 저기 프랑스하고 이태리 사이에 있는 조그마한 국가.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렇게까지 좀 표현하는 거는 좀 보합니다만은 어, 조금 관광 가기에 좋은 나라 <laughs> 이런 정도의 그러니까 저도 가보고 싶습니다.
아, 네. 몰타 저도 가고 싶습니다. 몰타라는 나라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영국의 정치적 영향력이 관통되는 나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도 뭐 어, 해외 생활도 오래 했고 뭐 어림잡아 한 40개국 정도는 방문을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관광 중심으로 갈 수 있는 나라 이런 데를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다들 마- 선망의 대상이죠. 국- 한 번쯤 관광을 가고 싶어하는.
아, 몰타 가고 싶습니다. 지중해 너무 아름다워요. 네.
뭐 꼭 그 목적 때문에 갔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어, 예를 들어 한 나라 장관이 어, 국민 세금을 들여서 어렵게 출장을 간다라고 한다면 가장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국가를 선택을 했었어야 될 것이고 첫째는 자기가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에 대한 전략적 판단도 분명히 했었어야 되는데 뭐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걸 비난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그거를 떠나서 어, 그분이 가서 정말 어떤 설득과 어떤 뭐를 내놨는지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